안녕하세요 고객님, 리본카 일산지점 박신선 차장입니다. 라이브 상담 신청해 주셨는데 제가 일단 기본적인 고지사항 말씀드렸던 그 외관 같은 거 제가 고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, 그 중간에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채팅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바로바로 응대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저희 홈페이지에도 고지가 되어 있긴 한데 이게 카메라에 잘 담길까 모르겠는데요. 여기 후드 본네트 앞쪽에 그 dent 해야 될 부분이 있긴 한데 요거는 만약에 진행하신다라고 하면 저희 쪽에서 dent를 진행을 해서 출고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요게 이제 dent 부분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요런 같은 본네트 후드 위치인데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살짝 상처가 있어가지고 그 위에 이제 붓터치를 씌운 자국이거든요. 그런 것게 여기 하나가 보이고요. 이쪽에도 이쪽 하나 보이고 앞쪽에 이 옆에도 살짝 있고요. 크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눈 크게 뜨고 찾으려면 찾을 수 있는데 심한 상태는 아니고요. 그리고 살짝 이동하시면 이런 부분도 붓터치 마찬가지로 아마 그 돌빵이라고 하죠. 살짝 돌튀긴 자국을 붓터치로 해결한 거고요. 그리고 그거 이외에는 나머지 외관적 부분은 크게 보이는 게 없습니다. 앞휠도 깨끗하고 펜다 쪽도 깨끗하고 사이드미러라든가 앞도어 여러 가지 다 깨끗하고요. 또 이제 바로 이제 고지할 그 부분부터 바로 넘어가 드리면 쭉 이쪽으로 오시면 휠 쪽인데요. 휠 여기가 이제 조수석 쪽 뒷휠인데 이런데 휠 기스가 있어요. 전체적으로 보도블록 같은 데 쓱 밀린 것 같진 않고 뭔가의 충격에 의해서 이제 이런 기스들이 있는데 저는 그 휠 복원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왜냐면은 심하면 복원하는데 요 정도 갖다 복원하면 이 알루미늄 자체는 연마해서 위에 칠하는 거기 때문에 휠이 이렇게 그 내구력이 좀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정도 휠 복원 추천은 안 드리고요. 그 뒤쪽에 휠 두 군데, 한 군데, 두 군데 이렇게 있으시고 또 이동을 하시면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. 제가 그 홈페이지 고시상에는 미처 발견 못한 것 같은데 조수석 도어 손잡이 옆에 트립 쪽에 그 쓸린 자국 타고 내리다가 원래 여기 PPF 필름 발라져 있어야 되는데 PPF 필름 사이로 살짝 기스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PPF 필름 위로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요건 띄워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근데 요 정도 PPF 필름 위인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 다시 보니까 여기 보시면 PPF 필름이 살짝 들어가 있는데, 네, PPF 필름 위에 있는 거라서 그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네요.
그리고 이게 조수석 앞쪽 휠인데 여기 살짝 그 오염인데 요건 지워지는 부분이고요. 또 마찬가지로 여기 휠 기스 요 부분 한 군데, 휠 기스 두 군데, 여기 휠 기스 세 군데 이렇게 있습니다. 그거 이외에는 외관적인 거는 저희가 그 상품화 작업을 완료해놔서 외관적인 뭐 흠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. 붓터치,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본네트의 붓터치, 조수석 쪽 뒤에 휠기스, 앞에 휠기스, 그리고 조수석 도어 트림은 저거 PPF라서 뭐 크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문의사항 있으면 편하게 채팅 주세요.
제가 한번 외관 살짝 한번
네.
촬영님 중간에 오시면
그리고 혹시 내장도 궁금하실까봐 그러면 내장도 살짝 드리면, 내장도 연식 주행거리 대비 뭐 큰 흠잡을 게 전혀 없습니다. 좀 더 체크하고 싶으신 부분이나 있으면 편하게 채팅 두시면 됩니다. 지금 외관 쭉 보고 계신데, 네, 내장 부분 보고 계신데 전혀 흠잡을 데는 없습니다. 내장 부분도. 내장도 궁금하실까봐 내장도 연식 주행거리 대비 큰 흠잡을 게 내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핸들이나 센터 fascia, door trim, 시트 이런 거 전혀 문제가 없고요. 기능적인 거는 저희가 이미 입고 때 한번 다 확인했는데 버튼이나 이런 다 일일이 확인했는데 진행하신다라고 하면 출고 전에 저희 정비 전문가가 최종 출고 점검하면서 한 번 더 기능적인 거 점검을 하고 들어가니까 출고가 되니까 전혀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이쪽은 됐고.
에어컨 에바가루 그거 문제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. MDPS도 다 현재 점검 상태가 없었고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 그 안심 출고라고 해서 출고 점검할 때 말씀 주신 것까지 한번 최종 점검하고 그리고 출고됩니다. 또 다른 문의사항 있으실까요? 에어컨 에바가루 그거 문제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.
MDPS도 다 점검, 현재 점검 상태 없었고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 안심 출고라고 해서 출고 점검할 때 말씀 주신 것까지 한번 최종 점검하고 그리고 출고됩니다. <clears throat> 다른 문의사항 있으실까요? 또 고객님? 뭐 그 계약 프로세스라든가 이런 거 영상으로 설명드리기 편하면 영상으로 계속 설명을 드리고, 아니면 제가 유선 전화 다시 한번 드려도 되고요. 네, 저희는 그 카드는 KB 국민카드로만 결제 가능하세요. 원래 기본적인 개인 상사들은 중고차 구입 이 카드 자체가 불가한데 저희는 KB 국민카드만 가능하게 열어놨습니다. 그리고 저 추가적인 이야기이긴 한데, 만약 그 KB 국민카드로 진행을 하시는데 만약에 할부로 진행하시는 거면 카드 할부로 그 국민카드에 전화하셔서 고객님이 할부로 하셨을 때 금리를 먼저 확인해 보세요. 왜 그러냐면은 이 금리가 개인마다 좀 틀리긴 한데 일반 중고차 할부 금리보다 비싼 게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으셔서. 엔진룸이요. 원래 기본적인 개인 상사들은 중고차 구입 이 카드 자체가 불가한데 KB 국민카드만 가능하게 열어놨습니다. 그리고 좀 추가적인 이야기이긴 한데, 아우, 엔진룸도 국민카드로 진행을 하시는데 만약에 할부로 진행하시는 거면 카드 할부로 그 국민카드에 전화 이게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누유 같은 거는 발견된 게 전혀 없어요. 저희가 차를 체크함에 있어서 매입 직원이 체크하고 성능장에서 체크하고 엔카 진단도 하고, 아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 그 정비 전문가가 마지막으로 출고 전 한 번 더 체크를 해서 누유를 검사해서 만약에 누유가 발견된다라고 하면 조치를 해서 출고가 됩니다. 왜냐면 저기 8일 환불제라는 게 있기 때문에 거의 완벽하게 가깝게 정비를 마치고 출고한다고 보셔도 무방하세요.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누유 같은 거는 발견된 게 전혀 없어요. 저희가 차를 체크함에 있어서 매입 직원이 체크하고 성능장에서 체크하고 엔카 진단도 하고, 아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 그 정비 전문가가 저도 지금 후레쉬로 안쪽으로 쭉쭉 보고 있는데 누유 묻은 자국은 전혀 안 보입니다. 조치를 해서 출고가 됩니다. 왜냐면 저희 8일 환불제라는 게 있기 때문에 거의 완벽하게 가깝게. 토요일에도 내방 상담 가능하시고요. 요거 프로세서는 만약 이 차를 토요일날 와서 보시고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저희가 기업형이라서 계약금을 많이 소비자한테 못 받고 10만 원을 받게 되면은 일주일 동안 홀딩이 가능해요. 그 일주일 안에는 고객님 허락 없이는 이 차를 전혀 아무도 구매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토요일 날은 저는 없긴 해요. 왜냐면 저도 주말에 이번 주는 당직이 아니라서 당직자한테 상담을 받고 출고하실 수 있고, 그 계약금을 그 10만 원 입금해 주시면 홀딩하고, 그 사이에 오시기 전에 저희 정비 전문가가 최종 점검하면서 엔진오일 세트 갈면서 하체 점검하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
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저희가 기업형이라서 계약금을 많이 소비자한테 못 받고 10만 원을 받게 되면은 일주일 동안 홀딩이 가능해요. 그 일주일 안에는 고객님 허락 없이는 이 차를 전혀 아무도 구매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토요일 날은 저는 없긴 해요. 왜냐면 저는 주말에 이번 주는 당직이 아니라서 당직자한테 상담을 받고 출고하실 수 있고, 그 계약금을 10만 원 입금해 주시면 홀딩하고, 그 사이에 오시기 전에 저희 정비 전문가가 최종 점검하면서 엔진오일 세트 갈면서 하체 점검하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
기존 차량 매입 후 대차로 가능합니다. 근데 대차도 이제 거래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대차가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게 평일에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그 고객님 저희 홈페이지에 띄워놓은 성능 점검 기록부도 보셨겠지만 고객님이 저희가 매입하는 차량도 정확하게 성능 점검 기록부를 띄우고 그걸 토대로 정확한 매입가는 나와요. 그래서 제가 좀 이따 유선으로 전화 드리긴 할 텐데 대략적으로 무사고의 외관 깨끗했을 때 기준으로 견적을 드리고요. 그리고 실제 내방을 하시면 실제 차량을 보고 사고는 사고 부위별로 감가, 외관은 판당도 감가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감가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대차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대차가 거래가 되면 고객님 차도 저희가 저희 쪽에서 매각이 되면은 거래가 완성이 되면은 대차 할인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지금 이 K7 차는 30만 원이 자동 할인됩니다. 구매가가. 그래서 그 대차에 대한 거를 좀 유선으로 제가 고객님한테 차량 번호를 여쭤보고 몇 가지 여쭤본 다음에 견적을 먼저 드리고 그리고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.
실제 차량을 보고 사고는 사고 부위별로 감가, 외관은 판당도 감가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감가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대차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대차가 거래가 되면 고객님 차도 저희가 저희 쪽에서 매각이 되면은
delay가 조금 있어서
네.
거래가 완성이 되면은 대차 할인
10초 정도 있어서 그 이후에 바로.
네.
프로모션이라고 해서 지금 이 K7 차는 30만 원이 자동 할인됩니다. 구매가가. 그래서 뭐 대차에 대한 거를 좀 유선으로 제가 고객님한테 차량 번호를 여쭤보고 몇 가지 여쭤본 다음에 견적을 먼저 드리고 그리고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.
엔진음이요? 엔진음도 전혀 이상 없고 지금 시동을 켜드리긴 할 텐데 그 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소리가 잘 들어가나요? 예?
마이크를 설정해서 한번 들려보도록
어차피 토요일날 오시면 직접 보시는 게 낫긴 한데 엔진 소음은 없습니다. 뭐 휘갈리는 소리, 뼈치는 소리, 잡음 그런 거 없이 정상적인 엔진 구동 소리가 납니다. 10만 넘어서 주행에 문제는 없을지 그게 좀 애매한 질문이긴 한데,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숫자에 민감하긴 하잖아요. 이게 연식 대비해서 10만이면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에요. 우리나라 사람들 평균 주행거리가 15,000에서 2만인데 이게 6년 정도가 되는데 10만 초반이면 딱 평균 주행거리 딱딱하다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소모품만 잘 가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모든 차 애량 엔진은 20만 킬로까지는 그냥 타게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요. 걱정하시는 거 다시 말씀드리지만 강조드리지만 저희 정밀 전문가가 출고 전에 최종 점검을 하고 그리고 출고 드릴 거고요. 또 이따 유선으로 상담 드리긴 하고 홈페이지에도 있긴 하지만은 저희 연장보증 서비스라고 있어요. 그 상품인데 그것도 안정장치로 가입하시면 좋은 게 있어서 그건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리겠습니다. 소모품은 교체할 거는 일단 엔진은 저희가 갈고 나간다고 말씀드렸고요. 타이어 tread도 잠시만요. 소모품이 가장 비싼 게 뭐 엔진오일이랑 타이어 tread인데, 타이어 tread는 보통 새 거가 8mm인데 수치상으로 확인해 보면 운전석, 아니, 앞 타이어 두 개는 tread가 5mm 남았고요. 뒷 타이어는 7mm가 남았어요. 다 출고 타이어 자체가 24년 타이어예요. 24년 37주짜. 그래서 마모 한계선은 보통 2mm대 되니까 당장 타이어 관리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. 1년에 주행거리 얼마나 타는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 tread 치면은 앞으로 향후 한 15,000km, 2만 km 타는데 문제가 없으세요. 이게 좀 느리네요. 저게 더 많이. 이게.
이게 10초 정도
네. 네.
말하고 운전을 10초 정도
주행거리는 일단 엔진을 직접 갈고 나간다고 말씀드렸고요. 타이어 tread도 보시면 커버폭이 가장 비싼 게 엔진오일이랑 타이어 tread인데, 타이어 tread가 보통 새 거가 8mm인데 수치상으로 확인해보면 운전석, 그러니까 앞 타이어 두 개는
아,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잠시 후에 다시 전화 드리겠습니다.
7mm가 남았어요. 타이어 자체가 24년.